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깨끗한 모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패밀리카의 끝판왕 카니발 9인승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2020년 12월 등록 2021년형 모델이며 주행거리는 78,000km입니다. 전동 트렁크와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가 기본 적용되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진주색 컬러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한 외관 디자인을 보시면 웅장한 하이리무진 바디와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주행의 안전성을 높여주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과 전방, 후방 주차 감지 센서, 그리고 어라운드뷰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죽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되어 탑승자 모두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과 커튼 블라인드까지 갖추고 있어 프라이버시 보호까지 챙겼습니다. 하이리무진답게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앞뒤 AV 모니터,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USB 단자까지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사고 이력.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은 깨끗한 자동차 매매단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